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오늘은 어제 날짜 K리그 23라운드 토요일 경기에 이어서 다가오는 저녁에 치러질 K리그 경기인 인천 유나이티드와 대전 시티즌의 맞대결 경기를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이은 장마로 인해 취소되는 야구 경기들이 많다 보니 더욱더 K리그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께서 늘어나고 있음을 확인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주목받는 종목인 만큼 평소보다 더 면밀하게 분석하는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는 꼭 분석방에 오셔서 안전하고 합리적인 선택지 받아보시길 권장드리면서 양팀의 지난 라운드를 리뷰하면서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인천은 지난 라운드에서 그야말로 잭팟의 주인공이 됐는데요. 거함 울산현대에게 홈 첫패를 안겼습니다. 범위를 지난 3경기로 넓혀서 보더라도 2승 1무의 호성적을 기록 중이기도 한 인천인데요. 우군 지역에서 응집력 높은 1차 수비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또한 몇 없는 공격 상황에서 에르난데스의 집중력이 단단히 한몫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번 일정만큼은 좀 더 공격적으로 나설 공산이 크다고 느껴지는 인천입니다. 최근 두 경기에서 연속 2골을 기록하면서 물오른 득점력을 뽐내고 있고 특히나 제르소와 에르난데스의 공존 방법도 얼추 터득한 인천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보았을 때 최근 수비진의 균열이 생기고 있는 대전에게 큰 위협이 될 전망이며 득점의 기세를 이어가기에는 충분한 인천입니다. 그리고 인천의 선전 가능성이 높은 또 다른 이유는 물오른 수비 집중력이 빠질 수 없었는데요. 지난 5경기에서 후반에 허용한 실점이 단 한 점이며 대부분의 팀들이 체력적인 문제로 후반에 실점을 주로 허용하는 것을 생각하면 이는 굉장히 인상적인 지표라고 생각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상대의 젊은 공격수들 또한 심상치 않은데요. 조금의 틈만 허용하더라도 실점할 가능성도 배제해서는 안 될 것이며 대량 득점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도 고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대전시티즌입니다. 대전은 현재 5경기 연속 무승부를 거듭하고 있는데요. 긍정적으로는 6경기 연속으로 패배하지 못하고 있다 볼 수 있지만 5경기째 승리가 없다는 것은 명백한 문제점입니다. 대전 역시 최근 2경기 연속으로 2골을 득점하며 공격적인 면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김인균과 신상은이 2경기 연속 득점포를 가동하며 날카로움을 유지 중인 것이 이번 경기를 기대할 수 있게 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특히 지난 경기 수비가 강한 전북을 상대로 1골씩을 기록한 부분은 최근 공격 작업이 얼마나 잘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시라 보여졌으며 상대 인천의 발이 느린 후방의 선수들을 충분히 공략할 여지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민성 감독이 최근 유동적인 로테이션을 활용하는 것도 대전으로서는 큰 힘이 될 것이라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지난 두 경기에서는 선발 명단 8명이 바뀔 정도였습니다. 덥고 습해진 날씨에 체력적인 문제로 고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러한 시기에 적절한 로테이션 활용이라 보여졌습니다. 현재 팀 내에서 주요 수비수인 안토니 지난 경기에서 온전히 휴식을 취하면서 다시금 출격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번 상대인 인천의 최근 기세가 좋음에도 체력적인 우세를 가져올 확률은 대전이 더 높다고 느껴졌습니다. 다음은 양팀의 예정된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인천유나이티드의 결장 현황입니다. 인천은 이번 일정을 앞두고 박승호와 신진호, 홍시후와 김민석이 결장할 예정인데요. 아직까지 복귀가 확정되지 않은 상태이지만 지난 일정에서도 4명의 선수가 없이 선전해온 인천의 성적을 고려했을 때 이번 일정에서도 큰 의미를 부여할 만한 결장은 아니라고 느껴졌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대전입니다. 대전은 이번 일정에서도 조유민이 결장할 예정이며 수비 자원인 안톤은 복귀를 할 예정입니다. 최근 수비가 흔들리며 실점이 급격하게 높아진 대전의 입장에서 안톤의 복귀는 어느 정도 수비의 안정감을 더해줄 수도 있을 것으로 느껴졌습니다. 다음은 해외 유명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bet365에서는 홈팀 인천의 승리에는 2.00의 정배당을, 무승부에는 3.20의 배당을, 원정팀 대전의 승리에는 3.60의 배당을 부여한 상태인데요. 현재까지는 모든 선택지의 배당이 골고루 하락하는 추이를 보이고 있고, 이는 반드시 경기 시작 직전까지 체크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2.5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오버에는 1.93의 배당이, 언더에도 마찬가지로 1.93의 배당이 부여되었는데요. 모든 업체의 언더와 오버의 배당이 근소하거나 같은 점에서 보았을 때 역시나 모든 가능성을 배제해서는 안 될 것이며 보다 더 신중한 선택을 위해서는 끝까지 변동사항을 체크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면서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무승부 쪽의 접근과 오버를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두 팀의 기세가 모두 나쁘지 않고 인천은 경기를 거듭할수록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안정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대전 역시도 기세가 좋은데요. 특히 로테이션을 활용하여 선수들의 체력적인 부분을 신경 쓰는 모습이 인상적이고 최근의 기세로나 전력으로나 우열을 가리기 굉장히 힘든 경기라고 결론지었습니다. 무승부라는 리스크 있는 선택을 하되 대전의 핸디캡 승리를 주력으로 가져가 보시는 것 또한 추천드리면서 양팀 모두 충분히 기대득점값이 높다는 점에서 다득점까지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이라 느껴지며 오늘의 경기 분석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